지금도 분양형 호텔 해가지고 광고하는 거 쓰레기들이라니까.
팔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
그 다음에 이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도 사례가 안 좋은 사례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네. 네네네. 음.
분양형 호텔.
아, 예, 예.
예, 요거 좀 어떻게 보세요?
제가 재작년인가 이제 초청을 받아서 아시는 교수님이 와서 강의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예, 어딥니까?
예. 예.
그랬더만 부산에 그 벡스코에서, 부산은 벡스코 맞지? 벡스코.
네, 네.
나 서울은 요즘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야, 그러니까 헷갈려 막.
<laughs> 서울 사람 다 되셨네요. <laughs>
강연이 있었는데 뭐냐면 부동산 박람회였어요.
예.
그래서 부동산 박람회를 가니까 이제 그 부동산 박람회에 이제 나오는 이제 부스마다 나오는 이제 상품들이 이제 거의 대부분 뭐였냐면 분양형 호텔, 지역주택조합, 풀빌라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열받아가지고, 아니 와, 내가 진짜 쪽팔리더라고. 쪽팔린 게 뭐냐면 나는 정말 명색이 내가 그래도 박사고 기술사인데 아무리 내가 부동산 관련해서 돈을 벌어 먹고 살지만 진짜 저는 항상 스타일도 그렇지만 좀 이렇게 사람들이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버는 건 둘째 쳐놓고 까먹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쪽에 저는 항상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아 진짜 그런 것들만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강사로 초청이 돼서 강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거라. 그래갖고 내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부탁을 받아서 아시는 교수님 부탁을 받아서 가긴 했는데, 내가 대놓고 마이크 딱 잡고 뭐라 그랬냐면 그거 다 보는데, 아니 여기 씨발 여기 부동산 다 쓰레기니까 이거 하지 말라고.
<laughs>
내가 그거 대놓고 다 들으라고. 이게 뭐냐고 이거. 일단 강의는 하긴 하는데 너무 화가 난다고 내가 그러면서 이제 강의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이런 거지. 보통 보면 뭐 10년 확정, 5년 확정, 수익 몇 퍼센트 확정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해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분양을 받는 사람이나 또 이렇게 프랭카드를 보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어머나 확정이래. 뭐 예를 들어서 몇 퍼센트 주는 7%든 뭐 5%든 10%든.
7%.
근데 그러면 사람들이 혹해요. 혹할 수밖에 없지.
네. 네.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수익이 있는 곳에 배분이 있잖아.
네.
그러면 수익이 없는데 배분을 해준다라는 것은 일단 의심을 해야 되는데, 아 준대. 그리고 들어가는 거, 좋대.
와, 좋다. 좋다.
좋죠. 내가 생각해도. 그런데 항상 부동산이든 뭐든 세상살이가 공짜는 없어요.
예.
세상 상식적으로 움직이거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원래 그 물건은 5천만 원짜리인데 내가 5억 주고 사는 거야. 극단적입니다.
예.
그런데 나머지 4,500만, 4억 5천을 그 사람이 사업 시행자가 가져가고 사업 주체가 가져가고, 그럼 자기네들 한 2억 5천만 먹고 2억은 그냥 수익 10년이 됐든 7년이든 나눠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즉 뭐냐, 내 돈을 주고 내가 내 돈 가지고 월세 받는다 라는 그 측면이 하나. 두 번째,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그러면 수익이 발생을 해야 되냐. 왜냐면 분양형 호텔이니까 내용은 이런 거야. 그 호텔을 하나 지어서 각 실별로 등기를 해주고, 호텔은 내가 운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수분양자가 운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떤 제3의 회사한테 맡겨서 운영을 해서 수익금이 나오면 그 회사의 경비와 이익을 일정 부분 가져가고 나머지 가지고 수익 배분을 해준다라는 것이 골자다 말이에요. 그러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 운영을 하는 제3의 주체가 있을 건데, 그 사람들은 결국은 뭡니까? 땅 짚고 헤엄치기잖아. 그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왜? 자기가 건축비를 들이지도 않고 들어와서 운영만 해서 수익이 남으면 돌려주고 경비 제하고 돌려주고, 안 남으면 뭐 그냥 적자다라고 하면 되는 거고, 그죠? 물론 좀 보증금을 어느 정도 걸겠지만, 그러면 만약에 김종호 팀장께서, 김종호 대표께서 분양형 호텔을 거기에 이제 제3의 업체로서 호텔 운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호텔 운영을 할 때에 수익금을 먼저 많이 나눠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우리 회사가 이익금을 많이 가져가고 호텔 운영에 대한 이익금을 먼저 다 가져가는 게 우선이겠어요?
일단 우리 거부터.
그러면 당연하잖아요. 그건 인지상정이에요. 뭐 월급도 더 받아가고 싶고, 뭐 물품 사는 데 있어서도 더 팍팍 쓸 수도 있고.
팍팍 그냥.
그러면 그 검증을 누가 할 거냐?
감사. 네, 누가 해요?
없어요.
아, 진짜요?
그럼 누가 해? 그 운영을 제대로 했는지 제대로 안 했는지 그 누가 할 거야?
그게 뭐 제도적 장치가
내부 감사는 있겠지만, 그 회사의 내부 감사, 외부 감사는 있겠지만, 이 운영을 제대로 했느냐 못했느냐를 갖다가 하려면 누가 해야 돼요? 분양받은 수분양자들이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니들이 야 이거 제대로 운영을 했어 안 했어를 갖다가 어떻게 검증할 거예요? 각 개인들이.
단체로 움직이거나 이런 게, 그렇군요.
없어.
그게 검증이 안 되는군요.
검증을 어떻게 할까? 설령 검증할 수 있다 하더라도 보통 사람들은 월급이 500만 원인데 600만 원 가져갔다고 해서 야 600만 원인데 왜 600만 원이야 500만 원으로 까? 할 수 있어요.
못하죠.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러면 내가 우리 수익금이 왜 이렇게 작아 그러면 호텔에서는 뭐라 그러겠어요? 야, 씨, 너가 해. 너가 잘하면.
<laughs> 네.
상식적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가 사실은 안 돼요, 기본적으로.
장사가 잘 되면.
그리고 장사가 잘 된다라는 의미가, 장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저거가 뭐 다 갖고 가겠지, 이익금은.
네. 아, 그러네요, 또.
그리고 또 분양형 호텔이 경쟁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고, 위치에 따라서 뭐 국제적으로 남아도는 곳도 많이 있잖아요. 또 한 가지 더. 근데 그 제3의 호텔 운영하는 주체를 분양을 했던 시공사 또는 시행사에서 그 사람들의 친인척으로 구성이 돼 있어.
예. 아, 진짜요?
예.
와.
제3의 회사를 만들어서, 제3의 회사를 만들어서 호텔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회사에 있어.
아. 아, 뭐 경쟁 입찰 이런 방식이 아니고요.
아니고.
야. 그냥 완전히 그냥 지들끼리
아니 그러니까 지들 치로 장구 치고 북 치고 뭐
노는 거네요, 그냥. 거기에 수분양자는 진짜 완전 돈만 대주는 꼴.
그렇지. 그러니까 돈만 대주고 재주는 뭐 고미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가져가는 딱 그 차이인 거예요.
거의 사기네요, 이거는.
사기지. 근데 합법적인 사기지. 왜? 이 수분양자들이 자기들이 도장 찍고 단순하게 뭐냐? 수익금을, 확정 수익금을 준다라는 그거. 그러면 이렇잖아요. 확정 수익금을 예를 들어서 김종호 대표가 저한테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제가 사업 시행자야. 내가 요거 투자하면 요거 분양 받으면은 단순 투자가 아니고 분양을 받고 개인 소유권 넘어오니까 뭐 당연히 물건이 나한테 넘어오니까 좋잖아요. 3억이건 3억 분양 받아라. 그럼 내가 몇 년 동안 몇 프로의 수익금을 무조건 지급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정을 해요.
네.
내가 돈을 안 줘요. 나는 돈을 주고 싶어. 김 대표한테. 돈이 없어 내가.
<laughs>
아니, 나는 돈을 주고 싶다니까. 각서? 그게 뭔 필요 있어. 채권 보전, 즉 뭐냐면 내가 돈을 받지 못했을 때에 이 사람들한테, 이 사람 당사자한테 어떤 상환 청구를 할 수 있는 어떤 재산을 보전하는, 재산을 미리 어떤 식으로 건저당이라든지 할 수 있는 것을 채권 보전이라고 한다고. 근데 그걸 하지 않잖아요. 그냥 약정서 몇 퍼센트 몇 년 동안 지급하겠다 이것밖에 없잖아요.
아, 그렇겠죠? 예.
종이 쪼가리밖에 없어. 종이 쪼가리는 종이 쪼가리야. 부도난 거야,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음부도는 알죠? 어음부도난 거야. 그러면 어음부도난 사람 보고 가서 어떡할 건데? 돈이 없다는 사람 보고 배째라 하면, 그럼 결론적으로 배째라 하면 미안해, 미안한데 돈이 없어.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배째 봐야.
대안이 없네요.
없어요. 대안이 아무것도 없다니까. 사람들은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심각성을 이야기하지 못하는데.
굉장히 심각한데요, 얘기 들어보니까.
응, 당연하지. 몰랐어요, 김 대표?
네, 이렇게 디테일하게까지는 저도 뭐 그 강남역에 지금도 해요.
한다니까 많아.
붙잡고 다 붙잡고 구경만 하고 가래요. 구경만. 뭐 준다고.
나는 이해가 진짜 안 된다니까. 이 결국 이제 부동산 투자라는 게 단순하게 공법만 알아서도 안 되고 사법도 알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지, 전국에. 근데 어느 분들이 이런 걸 좋아하냐면 교사 선생님들 상대로 방학 때 직무교육 연수를 제가 많이 했거든요.
예.
요즘은 안 해요. 돈을 많이 안 줘서.
<laughs>
<laughs> 왜냐하면 직무연수교육이 퇴직을 앞두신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근데 이분들이 거의 한두 개씩 하고 있다? 기획부동산 토지 거의 몇 개씩 갖고 있다? 그래서 미친다니까. 이분들 학교에서 공부만 하시고 이런 투자 공부는 따로 안 하시고 내일 모레 이제 정년을 가지고 이제 그래도 공부 한번 해보셨다고 자산관리 때문에 오셨는데 보시면 미친다 하니까 돌아버리네. 그 다 그런 거 들고 있어.
하지 말라는 것만 다 이렇게.
아, 물론 이제 100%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예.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스럽고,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물어봐서 계약하기 전에 내가 하지 마라 하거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들어서. 근데 거기는 괜찮대. 위치가 좋아서. 뭐 어쩌라고. 아, 내가 미친다니까. 하지 마라. 근데 결국은 보면 나중에 2, 3년 후에 보면 또, 아, 그때 구 교수 말 들을 건데 잘못했다면서 그러신다. 뒤로 미치고 넘어간다.
예, 계약해놓고 확정수익이라고 얘기도 다 되고 약정서가 있고 한데 한 두 달 주다가 안 줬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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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그게 대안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없지.
8년 확정 수익 보장이든 뭐가 됐든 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없지.
다 그냥 백지인 거죠.
없지. 응.
백지.
안 주면 끝이지.
정말 심각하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분양형 호텔이 몇백 개 되는데 그 지금 다 소송 중이에요. 그 소송의 주요 핵심 내용은 뭐냐면 사업 운영권을 수분양자의 협의체로 넘겨라라는 거지.
아,
호텔 운영하는 건 니들 못 믿겠다. 그러니까 그 운영권을 넘기면 우리가 자체적으로 다른 회사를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겠다. 그런다고 해서 달라질 게 크게 있느냐. 다만 조금 더 경영에 관여는 할 수 있겠죠. 좀 적정 가격에 어떤 그런 사람들한테 뭐 호텔 운영을 입찰을 봐서 넘겨준다든가 그런 하는 부분은 사실은 있겠죠.
안 하는 게 맞네요, 진짜.
안 하는 게 맞다니까. 내가 뭐 쓸데없이 내가 하지 마라 하나.
<laughs>
우리 옛날에 내가 학교에서 강의할 때 학교 학생들 데리고도 이제 한 번씩 갔는데 학교에서 연락이 와요. 이때 이런저런 경로로. 왜냐면 학생들이 기획부동산에서 근무하는 학생도 있고 이런 분양형 호텔에서 근무하는 애도 있고 지역주택조합에도 근무하는 애들이 학교에 학생으로 수업 들으러 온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걔네들 보고 야, 니 하지 마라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어찌됐든 모르고 하고 있는데 내가 직장 구해줄 것도 아닌데 하지 마라 할 수 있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어찌됐든 그 연결돼서 한 번씩 답사 갈 때가 있어요. 학교 학생들을 하면 거기서 내가 이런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보고 듣고 와서 수업 시간에 와서는 제가 질문을 던져요. 자, 이랬을 때 니들은 어떡할 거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니 확정 수익인데 돈 안 주면 어떡할래? 그러면 별의별 얘기가 나오죠. 뭐 압류를 넣어야 되고, 야, 압류 어디다 넣을 건데? 니 건데. 니 거잖아.
그러네요.
같은 게.
개별 등기 돼 있으니까, 네, 그렇죠.
니 거잖아. 니가 개벌 댕겨봤자 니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사고의 확장을 계속 하는 거죠. 돈 어떻게 받을 건데? 운영이 안 됐을 때 니 어떻게 감사할래? 월급 많이 준 거, 니 월급 많이 줬다고 니 따질래? 거기서 니 보고 니가 직접 하라 그러면 뭐라 그럴래? 역지사지인 거야. 계속 역지사지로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아, 씨발 이걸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딱 결론이 나온다니까. 결론이. 그리고 모든 업체들이 지금 소송 중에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 안다라면 지금도 분양형 호텔 해가지고 광고하는 것 쓰레기들이라니까.
팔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 여기에 일하는 사람은 사업 주체들밖에 이 사실을 몰라. 근데 일하는 사람들조차도 이 메커니즘을 모르지.
아.
왜? 그 사람들은 그냥 일하는 거야. 월급 받으려고.
자기 일만 하면 되니까.
자기 일만 하면 되니까.
그 파트만.
맡은 바, 맡은 바. 자기 일만 하는 거야. 그 사람은 속이려는 의도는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하지만 자기가 맡은 바대로 일하는 부분이고, 근데 그 위에 수뇌부들은 알지.
알죠.
이걸 알지.
알고 하는 거죠.
알고 하는 거지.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사실은.
야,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예. 그렇게 돈을 빼먹으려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현혹하는 거지.
이게 매도도 안 되잖아요.
아니, 사는 것은 내가 좋아야, 내가 먹고 싶어야, 내가 맛있어야 다른 사람도 먹는 거지.
그냥 이게
내가 맛이 없어서 팔려고 하는데 어느 놈이 사냐고. 안 사지.
한 번 돈을 넣으면 뺄 수가 없네요.
네, 못 빼지.
그냥 끝이에요, 끝.
손해보고 뭐 그냥 어떤 식으로든 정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정리해요?
뭐냐면 지 같은 놈 만나는 거지. 멍청한 사람이 와서 사는 거지. 왜냐면 다 똑똑한 사람은 아니니까. 공부를 안 하면 안 똑똑하니. 아니, 사람들이 이렇잖아요. 자기의 맡은 바는 전문가지만, 왜냐면 자기가 평생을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면 꼭 전문가적인 시각이 자연스럽게 생긴다고 해야지. 1만 시간의 법칙. 10년 이상 어떤 일에 종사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선생님들도 그렇고 또 누구든지 간에 자기 경험한 분야는 전문가지만 다른 분야만 딱 가면 그냥 일반 사람하고 똑같잖아요.
네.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전문가지만 모르는 사람은, 일반 대다수의 사람은 모르니까 그걸 알고 또 사는 거지. 야, 확정수익 어찌됐든 내가 받고 있어. 또 중간에 또 그걸 또 소개시켜주는 또 중개사무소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수수료 많이 준다 하고 또 뭐 이렇게 하면 또 넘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한데, 어찌됐든 아주 뭐 쉽지 않겠죠, 팔기가.
참 돈 빼먹으려는 사람이 많네요.
하이에나예요. 전부 하이에나야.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많다는.
참 많네요.
우리 지금 앞으로 줄줄줄줄 할 게 많잖아. 야, 우리가 조금 더 상식적으로 생각하자. 세상에 공짜는 없다. 우리 경제학 교과서에 첫 번째가 뭡니까?
공짜 점심은 없.
공짜 점심은 없다. 두 번째가 뭡니까? 수요와 공급. 이거 두 개만 알아도 다 귀가 얇아서 그런 거야. 야, 10% 확정 수익 준대.
아, 그래? 네.
아, 그래? 바본 줄 알아. 그것만 생각하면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생각만 한다라면 부동산 투자에서 까먹을 일은, 돈 잃을 일은 필요 없다. 그렇다고 해서 남을 맹목적으로 믿지 못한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만 항상 주장하는 거. 아, 또 이 어록이 또 나온다. 합리적인 의심을 하라.
합리적인 의심.
맹목적인 의심이 아니고, 맹목적인 불신이 아니고 합리적인 의심을 하라. 지금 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야기를 만약에 사업 시행자한테 물어본다라면 사업 시행자는 어버버버버버버 제대로 대답을 못할 겁니다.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불확실성에 베팅하기보다는 확실한 데 베팅을 해야 되는 게 맞겠죠.